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구리시 안전도시국 여호현 국장은 십육 일 구리시청 삼 층 상황실에서 열린 오월 삼 주차 정례 기자 브리핑에서 주요 세 가지 안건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로 구리 시민들의 출퇴근에 중요한 지하철 팔 호선 연장 사업의 개통이 연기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전하며, 두 번째로는 구리 전통시장 제이 공영주차장이 유월에 준공될 예정임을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리 유통종합시장 내에 위치한 롯데마트의 영업 개시를 앞당기기 위한 노력이 진행 중임을 알렸습니다. 여호현 국장은 팔 호선 구리시 연장 구간의 개통이 원래 유월 말로 예정되어 있었으나, 서울시 도시기반시설본부로부터 영업 시운전 연기 통보를 받아 개통이 팔월로 미뤄지게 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시운전 절차와 안전관리 체계 변경 승인이 팔월 구일까지 완료되면 팔월 중 개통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구리 전통시장 제이 공영주차빌딩은 유월 중 준공될 예정이며, 현재 공정률은 구십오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준공 후 칠월에는 주차빌딩을 개방할 예정이며, 관리 및 운영은 구리도시공사가 맡게 됩니다. 롯데마트의 영업 개시를 앞당기기 위해 구리시는 시민마트와 사전협의에 들어갔으며, 임대료 장기 체납에 따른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이를 통해 롯데마트의 영업 개시일이 앞당겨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구리시에서는 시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을 예정입니다. 서울시와 경기도에서 시행하는 팔 호선 연장 사업 중 구리시 구간은 총 팔 점 일 킬로미터에 세 개의 정거장이 들어서게 되며, 개통 시 구리에서 잠실까지의 이동 시간이 이십 분대로 단축되어 출퇴근 시 교통난 해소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였습니다.